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실전행마 아홉 번째 시간이고요. 바로 이 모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흑이 이렇게 귀를 들어가서 밀고 나올 때 백이 뻗어가는 게 정석인데 뻗지 않고 바로 젖혀가고 있는 장면이죠. 이 모양은요, 에이아이가 나오기 이전과 이후에 흑의 대처 방법이 많이 달라졌는데요. 제대로 알아놓으시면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떤 정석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흑이 날일자 걸침을 하고 백이 협공을 했어요. 그리고 삼삼을 들어가서 막고 밀고 나오는 정석, 정말 많이 사용하는 국민 정석 중에 하나죠. 여기서 기본 정석은 뻗어주고요. 그 다음에 흑이 젖히고 막을 때 이어주고, 그 다음에 백이 꽉 이을 때 한 칸을 뛰는 게 옛날 형태의 정석이죠. 하지만 이 형태는 나중에 이걸 막아서 움직이자고 하는 뒷맛, 이게 기분 나쁘다고 해서 이제 정석이 조금 바뀌었죠. 이렇게 밑으로 넘어가고 흑이 한 칸 뛰는 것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일반적인 정석이에요. 백의 세력, 흑의 실리, 그리고 백은 선수를 잡아서 뭐 큰 자리들을 어딘가를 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백이 여기서 뻗지 않고요. 바로 젖혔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모양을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다 여기를 두실 거예요. 상대방이 둬야 될 자리를 안 뒀으니까 바로 끊어가는 거죠. 끊어가게 되면 다음에 이 한 점을 잡는 수와 이 위에 두 점을 잡는 수가 맛보기처럼 보여요. 그래서 백이 되게 곤란해 보이지만 사실 흑이 무리수입니다. 그냥 끊어가면 흑이 잘 안 돼요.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끊었을 때 백이 이렇게 가만히 젖혀 있습니다. 이걸 젖혀 있는 순간 흑이 오른쪽에 있는 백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한번 볼까요? 단수를 치고 백이 나가죠. 그 다음에 이걸 막고 싶은데 여기가 끊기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막아버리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 두 점을 살려 나오게 되니까 막을 수가 없죠. 결국 흑돌이 다 잡힙니다. 그럼 흑은요, 다시 돌아가서 이렇게 잡을 수가 없으니까 밑으로 단수를 쳐서 귀에 있는 돌을 살릴 수밖에 없어요. 백이 나가게 되고요. 흑이 밀고 나가고 백이 또 뻗어주겠죠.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밀고 나가야 돼요. 자, 뻗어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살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이 위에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틀어 막는 거는 끊어지는 약점이 있으니까 못 막죠. 흑은 그럼 이렇게 뻗어줘야 되는데요. 이때 백이 이 선으로 붙여서 넘어갑니다. 이게 급수 낮으신 분들은 틀어 막고 이을 때 잡히는데 무슨 소리냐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흑이 틀어 막았을 때 백은 이어주는 게 아니라 끊어갈 수가 있죠. 잡을 때 이걸 위쪽으로 단수를 치고서 연결을 해버리기 때문에 흑이 곤란한 거예요.
결국 흑의 입장에서는 이 위쪽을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 이 중앙 쪽을 그냥 뛰어나가면서 두 점, 끊고 있는 두 점 요석을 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도 백이 안 건드려도 그만이죠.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또 여기를 막는 게 다시 한번 선수가 됩니다. 이 선은요, 이걸 틀어 막고 이제 백이 다음에 이쪽을 젖히고 이을 때 치중을 가면 죽으니까 백이 막는 순간 흑은 귀를 살려줘야 되는데 이 선은 언제까지 미냐면 상대방이 막아가는 게 선수가 안 될 때까지 밀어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요, 이게 삼삼정석에서 자, 요즘은 이제 날일자나 이렇게 가만히 뻗는 수를 더 많이 두지만 옛날에는 삼삼정석의 기본이 이거였잖아요. 그리고 밀고 뻗고. 자, 그 다음에 흑이 어디까지 밀죠? 한 번 더 밀죠. 이 선은 패망선이기 때문에 안 두면 좋은데 왜 한 번을 더 미나요? 그냥 젖혀서 잇고 그냥 젖혀서 이어준 다음에 손을 빼는 거는 이걸 막히는 게 선수가 되니까 한 번을 더 밀어놓는 거죠. 왜냐면 이걸 막혀버리면 이쪽이 다 백의 세력이 되는 거니까요. 근데 이거 하나를 더 밀어놓고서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막더라도 흑이 이쪽을 먼저 부셔갈 수가 있으니까 어, 막히는 게 별로 아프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수로 막히는 곳은 더 이상 밀 필요가 없고 이렇게 선수로 막히는 곳은 한 번 더 밀어놔야 됩니다. 이게 이 선을 밀어가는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다시 돌아가서 이 자리도 이걸 막히는 게 선수가 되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중앙을 뛰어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밀어놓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뻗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뛰어나가는데 흑이 이 우변 쪽에서 이 선을 너무 많이 기어서 살아가죠. 백은 삼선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세력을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이 중앙에 있는 흑들을 괴롭히면서 싸워갈 겁니다. 누가 봐도 백에게 유리한 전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흑이 가운데를 중앙을 끊어서 둘 수가 없어요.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결국 흑이 이 자리를 끊는 수는요, 백이 다른데 어디를 두지 않고요. 그냥 가만히 젖혀 있는 순간 어떻게 변화를 하더라도 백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끊기 위한 수로 예전에 에이아이 이전에 어, 흑이 많이 뒀던 방법이 뭐냐면 가만히 늘어주는 거예요. 자, 연결하자는 거죠. 연결시켜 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백이 막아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끊어버린다면 이제는 흑이 이걸 틀어 막아서 세 점을 잡는 수와 오른쪽에 한 점을 잡는 수가 맛보기가 된다는 겁니다. 백이 반발을 못해요. 귀에는 흑을 잡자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어요. 결국 백의 입장에서 위에 세 점을 버릴 수는 없으니까 이걸 단수를 치고 호구를 쳐야 되고요. 그때 흑이 이 한 점을 이렇게 딱 잡아버리면서 그냥 일반적인 아까 어, 요 백이 뻗어가지고 젖혀있고 한 칸 뛰었던 그 정석보다 흑이 한 점을 잡았으니까 훨씬 더 이득을 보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 흑이 엄청 유리해지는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 볼까요? 뻗었을 때 결국 백의 입장에서는 막을 수가 없잖아요. 끊어지는 약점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이어야 되고 흑이 넘어가서 다 연결이 돼버리니까 이제 백이 별 볼 일 없는 거죠. 백이 이걸 틀어 막게 되는데요. 흑이 이렇게 치받는 거 선수하고요. 백이 오른쪽을 이으면 젖혀 나오는 약점이 또 생기죠. 그래서 이렇게 뻗어줘야 되는데 흑이 선수로 실리를 차지했고 이 세력을 먼저 갈라치기를 하면서 견제를 하게 되니까 흑이 좋다는 거예요. 이 결과가 에이아이 이전의 결과입니다. 흑이 좋다. 그런데 에이아이가 나온 다음에 이 결과가 바뀌었습니다. 흑이 나쁘다로. 자, 흑이 안 좋다고 말해요. 이렇게 됐을 때 승률이 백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면 사실 이제 어, 정확한 치수로는 한 집, 두 집 요 정도 차이예요. 그러니까 사실 아마추어 입장에서 한 집, 두 집 차이 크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는 있지만 이왕이면은 내가 한두 집이라도 유리해지는 결과로 만들어가는 게 더 좋겠죠. 굳이 불리한 길로 갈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완전히 결과가 바뀌었기 때문에 흑으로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이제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앞으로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뻗지 마시고요. 이 수를 기억해 주세요. 그냥 젖혀 있습니다. 일단 백이 젖혀 있지 못하게 무조건 젖혀 이어요. 자, 지금 젖혔을 때 백이 아까처럼 그냥 꽉 이어서 후퇴를 하는 건요. 흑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왼쪽을 연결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틀어 막았을 때 다른 점은요. 이 돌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흑이 굳이 공배 같은 이 자리를 둘 필요가 없이요. 이걸 젖혀서 끊어갈 수가 있어요. 단수. 이렇게. 귀는 살아있죠. 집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 이 약점을 그냥 꽉 이어주면 다음에 우변에 있는 백돌 공격하는 수와 상변에 있는 백돌 공격하는 수를 맛보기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서 둘 수가 있고요. 또는 한번 밀어놓고 뻗어줄 때 여기를 약점을 어느 정도 지켜놓는 거예요. 모양의 급소 자리거든요. 이런 거를 지켜놓고 다음에 이 자리와 이 자리를 또다시 맛보기로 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흑이 유리해지는 거죠. 흑에게 유리한 전투. 그래서 다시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흑이 이걸 바로 젖혔을 때는 백이 후퇴를 못해요. 결국 백은 틀어 막아야 되고요. 잇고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겠죠. 여기서 흑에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강력한 수, 바로 끊어가는 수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옆구리를 붙이는 수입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두 가지가 흑에게 유리한 거고요. 이걸 이 선으로 젖혀서 살아가는 거는 흑이 불리해집니다. 자, 먼저 요 수순 한번 볼까요? 젖히고 뻗어주고요. 자, 살기 위해서 이거 막히는 게 선수가 되니까 여기까지 밀고 나가야죠. 밀고 뻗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원래 정석을 볼까요? 자, 이렇게 되고 밀고 뻗고 젖혀서 이어주죠. 여기가 이어져 있으니까 이 넘어가는 거 말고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 칸을 띱니다. 이렇게 흑이 삼 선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 선으로 눌렸죠. 지금 여기는 백이 이 우변 쪽까지 세력을 만들고 있는 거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백돌은 밑에만 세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 하나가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선으로 밀고 나가면 곤란합니다. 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흑이 둬야 되는 자리가 바로 끊는 수와 붙이는 수 두 가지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어, 뭐가 더 좋을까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끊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끊어가는 수는 축머리가, 축관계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걸 끊었을 때 다음에 이 백 한 점이 바로 잡히는 수가 있으니까 백은 여기를 연결을 하겠죠. 당연히 살아가야 돼요. 이렇게 된 다음에 흑이 이걸 뻗어가지고 싸워가는 거는 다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귀가 아직 못 살아 있으니까. 백이 여기를 젖혀서 있는 순간 흑이 잡히거든요. 그럼 흑은 중앙 전투를 이어갈 수가 없고 결국은 이걸 젖혀 이어서 살아야 돼요. 이게 살아갈 때 백이 지켜버리면, 뭐 여기든 여기든 한번 지켜버리면 백이 양쪽 변을 다 차지하고 있는데 흑 중앙 두 점 끊고 있어봤자 싸울 대상이 없잖아요. 백이 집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럼 결국 이거를 갖다 움직여봤자 백은 계속 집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흑이 안 좋죠. 자, 그럼 흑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이렇게 백 끊고 백이 뻗었을 때 흑의 최선은 이걸 틀어 막는 거예요. 막아서 넘어가자. 백이 차단을 하면은 쭉 뻗어서 백이 다 잡히죠. 그러니까 백이 차단을 못해요. 결국 백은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축관계죠. 이 축이 흑에게 유리하다면, 자, 지금 백이 이제 치면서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가서 여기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축이 백이 불리해요. 축이 백이 불리하면은 결국 대책이 없어요. 왜? 여기를 그냥 이렇게 뻗어가지고 흑이 넘어가는 순간 넘고 이 돌을 계속 움직여 갈 수가 있죠. 백은 오른쪽도 급해지고요. 이거 뚫리는 것도 급해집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를 차단을 하잖아요. 차단을 하면은 젖히는 거 한번 선수. 이거 버릴 수 없잖아요. 도망가야 되는데 한번 이어요. 그 다음에 계속 도망가야죠. 그리고 이거 뻗어서 장문까지 막힙니다. 이렇게 다 죽어요. 큰일 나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 둘 중에 하나가 잡혀버리기 때문에 축이, 만약에 백이 축이 불리하면 백은 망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시 돌아가서 <clears throat> 자, 틀어막고요. 백이 이렇게 못 떠요. 그쵸? 축이 불리하면 백은 이렇게 그냥 막을 수밖에 없고 흑이 단수를 치고 젖혀나가게 되는데요. 장문 씌워서 한 점은 잡을 수가 있겠죠. 이런 것도 다 뻗는 게 선수 활용이 되는데 나중에 이렇게 활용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아껴 놓을 거예요. 뻗어서 활용할지 붙여서 활용할지 아직 모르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냥 꽉 이어준다면 이렇게 막아가지고 끊을 때 틀어 막는 방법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꽉 이어서 둘 수도 있는데 그냥 이 정도만 되더라도 흑이 너무 좋죠. 귀에 실린 흑이 차지했고 협공했던 도 약해졌고요. 다 뚫려 나왔고 체력이라 해봤자 여기 그냥 다 뭉쳐 있으니까 백이 많이 안 좋습니다. 흑이 엄청 좋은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이 축이 백에게 유리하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이쪽에 백돌이 있어갖고 축이 백에게 유리하다면 결국 흑이 할 수 있는 선택은 넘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넘고 따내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유리해요. 빵 때림을 하는 순간 모양 자체가 정말 두터워지기 때문에 흑이 아무리 이걸 살고 여기를 뚫고 나온다 하더라도 이거는 백이 좋다는 거죠. 그리고 그냥 두 칸을 벌려서 둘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이렇게 다가가서 위에서 씌워서 이런 식으로 벌려갈 수도 있을 건데요. 빵 때림 자체로 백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둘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요. 끊어가는 수는 축관계가 있다. 축이 유리하다면 무조건 끊어가는 수를 두시면 됩니다. 이게 제일 좋아요. 뻗을 때 이거 틀어 막아서 요 단수치는 축. 만약에 축이 불리하다면 그럼 흑은 이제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죠. 그 방법이 바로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요 수를 이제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방법은 위에를 꽉 잇는 수와 차단하는 수 두 개밖에 없죠. 다른 건 없어요. 자, 먼저 꽉 잇는 수는 흑이 넘어갑니다. 자, 이 둘만, 이 교환만 없으면 정석이에요. 맞죠? 정석인데요. 이 교환이 누구한테 이득이냐면 흑에게 이득이에요. 그래서 흑이 약간 유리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왜냐면은, 맞죠? 이게 정석이죠. 왜 이게 흑이 유리하냐면요. 나중에 이 정석 형태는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우변 쪽에서 한 칸으로 바짝 다가와서 활용을 하는 거예요.
얘가 다음에 노리는 수가요, 흑이 손을 뺐을 때 이걸 틀어 막아서 이렇게 꾹꾹 틀어 막아서 세력을 계속 그, 어, 두텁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자리를 치중을 가는 수가 있습니다. 치중을 가서 이을 때 넘어가는 수. 그럼 이제 흑이 막을 때 연결을 하면서 흑집을 많이 부시죠. 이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넘어가고 나면 흑이 한 번 더 둬야 살아요. 안 두면 백이 이렇게 궁도를 줄여서 죽는 궁도, 한 집 모양의 궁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활에도 이게 연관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치중수가 집으로도 크면서 흑의 사활을 건드리는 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찔러져 있으면은요, 흑은 이제 아무 걱정이 없잖아요. 치중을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고, 그냥 손을 빼도 괜찮고 밀고 올라갔을 때도 치중 가는 수가 사라지니까 그만큼 백이 악수 교환이 된 거죠. 이만큼 흑이 좋습니다. 집으로 환산하면 몇 집 정도 될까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만큼 백이 손해라는 거. 그래서 흑이 이렇게 붙여갔을 때 어, 다음 백이, 아이고, 백이 요거를 잇고 넘어가는 진행으로 흑이 약간 유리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백은 차단하는 걸 생각하겠죠. 차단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흑, 당연히 결과는 흑이 좋아야 돼요. 자, 한번 끊어갈 거고요. 백이 이 돌을 살리는데 백의 최선은 이렇게 나가는 거죠. 왜냐면 이걸 단수를 치고 잡는 순간 위에는 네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는 못 둬요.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걸 밀고 나가는 게 최선이에요. 맞죠? 이때 있는 게 선수 활용되죠. 오른쪽을 막아버리면 백 세 점이 잡히니까 백은 나와야 돼요. 여기서 밀어가는 것도 선수가 되겠죠. 백 흑이 끊어서 밀어버리면은 또 백이 잡히니까 백은 지켜줘야 돼요. 맞죠? 여기서 이제 이 자리를 똑같이 막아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돌 하나 끊겨 있을 때처럼. 대신 여기는 이쪽에 돌이 많아졌기 때문에 축관계가 상관이 없죠. 백이 어떻게 할까요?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은 이렇게 호구 칠 수밖에 없어요. 이쪽으로 호구 쳐서 나갔다가는 뻗는 거 선수하고 장문까지 백이 그냥 잡혀버리니까 이건 둘 수 없고요. 결국 백은 이렇게 호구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흑이 단수 하나, 그리고 젖히고요. 백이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렇게 하나를 밀어줍니다. 다음에 장문 씌워서 잡히는 수가 있거든요. 이 장문이 있으니까 백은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도망가자고 할 때 흑이 네 점을 살릴 수도 있겠지만 네 점을 살리는 게 아니라 이 한 점을 확실하게 제압을 해놔요.
왜냐면 얘를 만약에 살려가잖아요. 물론 이렇게 밀고 나가서 딱 나가 있지만 일단 모양만 그냥 보면요. 살려나가면 이게 끊겼을 때 생각보다 이 귀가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좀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뭐냐면요. 제가 너무 자세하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자, 그래도 뭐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단수를 치고 젖혔을 때 요거 흑의 단수가 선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못 막죠. 그럼 후퇴해야 돼요. 자, 또 밀고요. 못 막습니다. 끊어가는 약점들 때문에 흑이 곤란해요. 뻗어야 되고 또 밀어요. 계속 약점들이 있어서 못 막아요. 이거 막으면 끊고 뻗을 때 이런데 톡톡 끊었을 때 이게 워낙 강하니까 둘 중에 하나 흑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못 막아요. 또 뻗어야 돼요. 이렇게 밀고 나가잖아요. 그 다음에 먹여치기. 자, 보시면은 이 단수가 선수가 되죠. 이럴 때 내수예요. 내수 대 내수 밀고 들어가면 죽어요. 요거 물론 단수 다 안 칠 거예요. 그냥 빨리 들어가서 잡자고 할 거예요. 곤란하죠. 큰일 나죠. 그러니까 흑이 조금 여유 부리다가 어 하다가 한번 툭 끊어지면은 흑이 전체가 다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자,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흑이 넘어가고 젖히고 도망가고 흑이 이렇게 막았을 때 장문 피해서 백이 한 칸 뛰는 것까지 확인했죠. 이때 흑은 네 점은 버리시는 거예요. 잡고 잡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도 다 선수 활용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누가 좋을까요? 부분적으로만 딱 그냥 모양만 보면은 백은 네 점 잡았고 흑은 하나 잡았으니까 백이 좋아 보이죠. 근데요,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아요. 귀도 지금 흑이 차지를 했고요. 여기도 상변 쪽도 흑이 먹었어요. 근데 흑이 세력을 만든 거, 백이 오른쪽 세력 만든 거 어떻게 보면은 실리까지 있으니까 비슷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흑이 선수를 또 다시 잡았잖아요. 선수를 잡아서 이런 데를 이쪽 요 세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 귀구침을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나 이쪽 방향으로 귀구침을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흑이 좀 더 앞서 나갑니다. 그래서 이쯤에서의 흑의 승률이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로 흑이 앞섰어요. 그 정도 수치면은 다섯 집에서 열 집 정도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많이 유리해진 거죠. 그래서 이 네 점이 죽어가더라도 이렇게 반대쪽으로 바꿔치기를 했을 때 흑이 유리해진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흑이 이 자리 옆구리 딱 갖다 붙였을 때 백이 차단을 해서 이걸 싸우자고 하면 백이 더 안 좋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냥 위에 있고 끝내는 게 더 깔끔해지는 거죠. 자, 이 수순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흑이 밀고 나오고 백이 틀어 막았을 때 이제 결론입니다. 흑이 젖히고요. 막고 이어요. 그냥 뻗어서 두는 거는 이거는 이제 결과가 바뀌어서 백이 좋은 거니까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흑이 젖히고 막을 때 꽉 잇습니다. 그리고 꽉 이어줬을 때 축이 유리할 때는 무조건 끊어가는 거. 그리고 뻗을 때 틀어 막아서 흑이 좋다. 자, 단수면은 나가서 안 잡히죠. 결국 백이 이거를 뻗으면은 젖히고 있는 순간 다음에 장문, 그리고 이거 틀어 막아서 잡는 거, 양쪽이 맛보기로 백이 곤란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축이 불리하다면요, 그때는 끊어가는 수가 성립이 안 되고요. 흑은 옆구리를 갖다 붙여야 됩니다. 이때 백이 차단을 하는 거는 사실 무리수. 그래서 백은 그냥 위쪽을 이어주고 넘어가는 게 최선인데요. 뭐 이 단을 요걸 일부러 젖혀가지고 꽁수를 썼는데 이렇게 두겠습니까? 안 두죠. 백은 이쪽을 차단을 할 거예요. 아마도. 그러면은 끝까지 끊어가지고 응징을 하는 거예요. 자, 넘어갈 때 한번 이어주시고요. 이렇게 도망 나올 때 한 번 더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틀어 막아요. 자, 백이 차단을 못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두면은 뻗은 다음에 장문까지 뻗고 이을 때 장문까지 백이 잡히기 때문에 둘 수 없고요. 흑백 최선 지금 이 수순밖에 없어요. 외길 수순이에요. 자, 삐끗하는 순간 무조건 백이 잡혀요. 자, 그리고 젖히고 백도 이렇게 빈삼각밖에 없죠. 여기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 한 점을 잡아야 되니까 밀고 나가는 거고요. 다음에 장문으로 백이 잡히죠. 그래서 백이 도망갑니다. 그리고 흑이 잡는 것까지. 백이 이제 이 요석을 잡아서 기분 좋다 할 때 결과는 흑이 좋은 걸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활용은 아낄 필요가 없어요. 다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좌상귀 쪽을 지켜도 좋고 이 우하귀 쪽 걸침을 하거나 삼삼을 들어가거나 뭘 해도 흑이 조금 좋은 흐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귀가 원래 백의 집이었거든요. 백이 시작해서 흑이 선수를 또 다시 잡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흑이 조금 유리한 진행이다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요 위쪽을 젖혔을 때 나오는 변화를 알아봤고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여기서 시간 조금 남으니까 어, 보너스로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백이 여기를 안 젖히고 또 뻗지도 않고 이렇게 가끔 밑으로 젖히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는 사실 정말 간단한데요. 그냥 막아주고요. 막고 백이 이을 때 한 칸 톡 띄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급소자리, 호구자리 둘 때 오른쪽 나가서 끊어가는 약점이 있죠. 이걸 그냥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효과적으로 다음에 중앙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조금 더 집도 더 넓히고 더 탄력적인 모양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제 여기가 이렇게 지켜지게 되면 결국 백이 위에 있는 흑 한 점을 잡잖아요. 이게 부분적으로만 보면 백이 여기까지도 젖혀 이었기 때문에 집도 더 커지고 원래 정석보다 백이 더 좋아 보여요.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 정석하고 비교를 해보면, 자, 보세요. 자, 요거는요 흑이 후수예요. 근데 여기는 백이 후수예요. 그래서 흑이 선수를 잡아서 먼저 하나를 갈 수가 있죠. 부분적으로 딱 보면 백이 조금 더 좋거든요. 근데 집으로는 조금 더 좋은데 선수 하나가 이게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초반에는 하나를 먼저 가게 되면 이런 게 거의 스무 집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조금 한 열 집 정도가 좋다 하더라도 흑이 먼저 다른 데 큰 자리를 가는 게 더 좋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된다면은 흑이 선수를 잡아서 흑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 이선을 젖혀 있는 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